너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겠어? 딸 얼굴 한번 보겠다고 버스 타고 4시간을 왔어. 어떻게 이러니? 너 이러는 거 부모 가슴에 진짜 대못 박는 일이야. 알지? 대체 언제까지 이럴 거야? 제발 좀. 히키야, 엄마 너무 힘들어. 반찬 앞에 두고 간다. 밥 챙겨 먹어. 약도.
누구세요?
히키야, 나야, 쿠쿠. 응? 아, 장히키 문 좀 열어봐. 뭐야? 아예 쌩까기로 한 거야? 여기 가라도 같이 왔어.
삐졌나? 뭐고, 내 가라잖아.
쿠쿠잖아.
쿠쿠 가라? 가라 쿠쿠.
가라.
히키.
쿠쿠?
가라.
히키.
쿠쿠!
어? 이 쿠쿠 장가라? 응. 웬일이야?
아유, 아유, 이거 어떻게.
야, 맘대로 찾아오면 어떡해.
아니, 뭐 연락하고 와야 되나 우리 사이에.
아니.
하다 좀 피봐.
아니.
밥은 먹었어? 아직 안 먹었지?
아니, 밥이 문제가 아니라 왜 이렇게 말도 없이 찾아오냐고. 나 오늘 엄마도 그냥 그렇게 보내버렸.
너가 좋아하는 케이크 만들어 왔는데 같이 먹자.
아니, 좀.
응.
물. 물 이거.
아유, 아유, 아유. 콜라를 그래 마시나 몸에 좋지도 않은 거를.
제로 콜라인데. 근데 저건 뭐야?
아, 운동할 때 밑에 까는 거.
아니, 집에서 요즘 홈트하는 게 대세라길래 가라가 선물로 가져온 거야. 이 책상에 오래 앉아있는 직업은 코어, 속근육이 캡숑 중요하다잖아?
텔레비에서 선전하는 거다. 두께 10cm짜리. 제일로 왔다 인고.
아, 고마워 가라야.
아, 그러고.
어? 나 그거 드라마에서 봤는데. 그 드림캐쳐? 좋은 꿈 꾸게 해주는.
응, 컴퓨터로 샀다.
아이, 근데 난 저딴 가라모빌로 뭐 악몽을 막아주네 어쩌네 이런 거 다 미신이야 미신. 이라고 생각했던 것은 갖지 못한 사람의 괜한 억하심정이랄까? <laughs> 나 별 희한한 꿈 진짜 자주 꾸거든. 저거 있으니까 이제 좋은 꿈 꿀 수 있겠다. 고마워. 내가 써보고 꼭 후기 알려줄게. 아, 그러면 나도 뭐 줄게. 내가 제일 아끼는 사진인데.
여기가 어딘데?
사람 둘인데 하나 주나?
태평양 한가운데 있는 섬이야. 시간의 섬. 해변가에 노을이 지기 시작할 때쯤 파도에서부터 자기 보폭으로 세 걸음 물러나서 해가 완전히 질 때까지 기다려. 그때까지 발이 물에 한 번도 젖지 않으면 자기의 시간 속에서 가장 행복했던 시간으로 데려다준대.
진짜 그런 데가 있어? 완전 신기해. 너무 낭만적이다. <laughs>
니는 언젠데? 그 시간이 네가 제일로 행복했던 때가.
나? 나는 아마도 모르겠어. 그래서 나도 궁금해. 나도 내 인생도 좋았던 때가 있었는지, 그때 나는 어떤 얼굴을 하고 있었는지. 기억이 안 나거든. 아마 없었던 것 같아.
그럼 히키는 미래로 가겠네? 행복한 일들은 앞으로 더 많을 거니까.
그래, 다 건강해 원래 좋은데도 가보는 거다. 괜히 그러지 말고 밤낮 바뀌지 말고. 밖에도 뭐 장 나가기 싫으면 창문 열고 바깥 공기라도 한번 마셔봐.
그래. 젊다고 병 안 나는 게 아니야.
무서워. 나 이렇게 사는 거 누가 볼까 봐. 그게 무서워. 여기 사는 애들은 더 불쌍하지. 주인 잘못 만나서 햇빛도 한 번도 못 보고. 나랑 같이 이렇게. 약으로 겨우 연명하는데 속은 말라 죽었을 거야.
자, 자자, 우리 짠할까?
그래 그래
짠하자, 짠! 응.
그래. 끼얹어!
기영자!
진짜 불쌍하다. 햇빛은 네가 보여줄 수 있잖아. 저 커튼 하나만 열면. 원래 이 사람 마음이라는 게 진짜 한 끗 차이다.
괜찮아. 우리 언젠가 여기 같이 가자. 꼭.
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. 그냥 계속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. 사실 저 해변도 결국 못 갈걸. 맨날 머릿속으로만 그리는 거지. 망상처럼.
아무것도 안 하긴. 계속 뭔가를 하고 있잖아. 빛을 보는데 시간이 좀 걸릴 뿐이야.
얘네가 왜 웃지?
나는 너 멋있다고 생각한다굴. 서울에서 혼자 뭐라도 해보겠다고 고생하굴.
그래, 히키야. 너 나름대로 잘하고 있다구리.
나가서 반찬 갖고 와! 우리 배고프다구리!
퍼뜩퍼뜩 갖고 오라굴!
아프게 할퀴고 가는 날이 선 바람 속에도 한 줌 볕이 좋아서 웃나. 바쁘게 스치고 가는 무정한 사람 속에도 한 줌 벗이 좋아서 웃나. 외로움 없는 곳을 찾게 되면 나와 그곳으로 함께 가다오. 친구, 친구야, 너다워 고마워 친구, 친구야, 너다워 고마워.